6월 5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에그락 암호화폐님의 트위터인데요. XRP 781일. XRP는 Final Wake Up Line을 넘어갈 수 없으며 반드시 폭발해야 합니다. 거의 781일 동안 Final Wake Up Line에서 거부가 되었다. 이번이 네 번째 시도이다. 돌파 시도인데 지금까지 성공하지 못했다. 하지만 저는 다섯 번째 힘을 믿습니다. 마지막 돌파를 위한 다섯 번째 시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면서 쭉 나와있죠. Wake Up Line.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에 대해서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는 겁니다. 하락 추세가 이어졌었죠. 돌파 시도가 계속해서 이어졌었는데 돌파를 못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라인 또한 현재 매물대와 지지선과 저항선이라고 하죠. 제가 항상 언급드리는 그 꼭지점에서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가르는 건 뭘까요? 이 하락 추세와 자, 패턴이 되었죠. 요거를 돌파하는 건 뭘까요? 즉 소송에 대한 방향성이겠죠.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방향성을 가를 겁니다. 불확실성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증권과 상품에 대한 명확성이 나오는 겁니다. 즉 그동안에 눌려 있었던 우주선 폭발, 2012년 그 이후 2023년 약 11년에 가까이 인프라를 확장해 왔습니다. 리플 네트워크, 일명 스위프트 2.0, 웹3로 명명되고 있죠. 다음번 디지털 물질에 심장의 혈관을 공급하는 심장은 XRP, 더불어 혈관망은 리플 네트워크 스위프트 2.0이라 명명될 수 있겠죠. 그 방향성이 나오게 되면 우주선 폭발할 수 있는 가늠자가 되리라. 에도파리나님의 트위터인데요. 50개국 이상에서 활동하는 일본 최대 은행입니다. 미쯔비시 은행이죠. 2018년 브라질에서 두 번째로 큰 은행인 방코 브라데스코와 MOU를 체결하여 리플 기술을 활용하여 일본과 브라질 간의 국경 간 결제를 개발했습니다. 일본 최대 은행, 브라질 메가뱅크, 최대 금융기업 중에 하나이죠. 이미 라탐에서 리플 네트워크는 미친 듯이 확장했습니다. 미쯔비시뱅크, 방코 브라데스코와 MOU를 체결을 하고 그리고 Develop New Cross Border Payment Service, 국경 간 결제에 대한 시스템이 현재 자료상에 나와 있다는 거죠. 여기 리플이 checking이 되어 있죠. 이미 오래전부터 전 세계 혈관망은 확장이 되어 있다. 일본은 미쯔비시뿐만 아니라 미즈호 그리고 SBI가 바로 중심에 있죠. 제가 끊임없이 강조드리는 자, 일본 내 원투펀치인 미쯔비시와 미즈호 그리고 SBI. SBI의 바로 CEO가 언급을 하고 있죠. 기타오 요시다카가 2025년까지 일본 내 모든 은행 XRP를 사용하게 될 것. 비단 일본뿐만 아니라 일본과 라탐, 남미의 심장인 브라질, 전 세계로 이미 확장해 있다. 여기 지배구조, 자본을 댄 애들의 명명을 보시길 바랍니다. 전 세계 기득권이 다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들은 리플로 다 연결이 된다. 스위프트와 R3, 다 이미 연결이 된다. 설계 작업은 끝이 났고 그 에너지의 파동이 이사를 하고 있다. 구 두꺼비 집에서 새로운 두꺼비 집으로 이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아밀리에 이분의 트위터인데요. 가까운 미래에 5자리에서 6자리 숫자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무언가 뒤에 backdate를 남겨주셨죠? 엠마 알리에브 이분이 무언가 글씨를 남겨줬네요. 볼까요? 100달러 XRP는 매우 비현실적입니다. 100달러는 XRP에 매우 저렴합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5자리에서 6자리 숫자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느 날 일어나서 안정적인 5자리에서 6자리 숫자로 XRP를 보면 인생이 즉시 바뀔 것입니다. 준비, 준비, 준비. 그 데이터에 대한 부분을 남겨줬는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10년 전에 투자했다면, 10년 전이 아니라 5년 전에 투자했다면 인생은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요? 그 파괴력을 XRP에서 볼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펀더멘탈과 가치는 미친 듯이 확장했기 때문에 소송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고, 그리고 가치가 부여되게 되면 쩐 유동성이 미친 듯이 불어닥칠 겁니다. 블록체인의 심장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의 새로운 트윗은 XRP 아미의 응답을 찾습니다. 그가 게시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XRP 아미 그리고 머스크, 무언가 머스크의 반응을 살펴보겠죠. 그러면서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길 기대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바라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죠. XRP 아미에서. 저는 이 부분을 참고만 합니다. 머스크가 도지와 비트코인, 테슬라 결제에 활용하겠다 많이 언급을 하고 있죠. 더불어 스페이스X, 화성, 전 세계 미래 시스템에 대한 부분에 상당히 영향력을 많이 끼치고 있는 사람이죠. 범지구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머스크가 이런 트윗을 올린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자, 일론 머스크 X라고 하죠. 슈퍼 애플리케이션. 애플리케이션 하나에서 대부분의 모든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만능 애플리케이션. 그 뜻을 의미했던 것 같은데요. 여기 리플 아미인, XRP 아미인 판다 리플 XRP님께서 R이라고 남겼어요. 즉, 또 다른 분이 P를 남기게 되면서 XRP 인플루언서 머스크에 응답했다. 이 트윗은 XRP를 구성한다. 어쨌든 중요한 건 여기에 대해서 저는 언급을 좀 드리고 싶은 뭐냐면, 이미 게임은 끝이 났다. 미디어에서 이런 거를 이슈화 시키게 되면서 머스크의 반응을 살펴보고 싶겠죠. 트위터에서 또한 머스크는 트위터를 많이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슈퍼 애플리케이션과 함께 중요한 건 각각의 섹터가 나눠져 있다. 자, 그러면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는지 잠깐 살펴볼까요? 자, 테슬라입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시가총액이 1000조가 넘어갔죠. 그쵸? 여기에 주인이 누구죠? 최대 주주는 일론 머스크예요. 12.97. 그러나 뱅가드가 6.92.
블랙록이 3.55, 스테이트 스트릿이 3.15, 뱅가드가 2.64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들은 동일해요. 뿌리가. 즉 이들의 자본을 합치게 되면 머스크 위로 가겠죠. 그럼 누가 주인이죠? 바로 이들이 주인입니다. 이들의 자금이 들어가지 않은 곳이 없어요. 자, 주식회사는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놈이 주인입니다. 이들의 자금을 받아서 사실 확장하고 있는 거죠. 끊임없이. 더불어 이들의 자금이 이제 곧 중국으로 들어갑니다. 중국의 내수와 금융시장이 열리게 되죠. 그래서 파견단이나 어떤 단을 꾸리고 현재 JP모건과 더불어서 들어갈 준비를 하고 계속해서 집행이 되고 있죠. 머스크도 중국에 들어갔다 왔죠. 왜? 중국에 자본이 들어가는 겁니다. 먹을 게 많으니까. 그 이론으로, 그 원리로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이미 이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릿이 바로 리플의 뿌리이다. 즉 뿌리는 같고요. 이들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 가는 겁니다. 자, XRP의 가격이 708원입니다. 단기적으로 고점을 찍고 물량을 소화하면서 하락 추세를 그리다가 그 물량 소화하면서 다시 여기 돌파하기, 돌파하러 가는 듯한 모습이 그려지고 있죠. 이 돌파는 아까 에그라 크립토님께서 언급을 했죠. 다섯 번째 돌파 시도가 있다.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그건 소송이 가르게 되겠죠. 소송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할까요? 방향성이 나와야 되겠죠. 이미 끝판왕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그 의미를 가장 많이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업비트에서도 거래량이 1위에 포진되어 있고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더리움 또한 현재 박스권의 흐름에 있죠. 비트코인 또한 박스권의 흐름에 있습니다. 얘네가 2023년도 하반기 터질 거예요. 그러나 다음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지난 10년간의 파괴력은 XRP에서 보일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다섯 자리를 그냥 의미한 게 말한 게 아니겠죠. 그냥 묻어두세요. 그리고 준비하세요. 그러면 자고 일어나면, 아마 일어나고 자고 일어나게 되면 다른 일이 벌어져 있을 테니 안정적인 다섯 자리 가격대, 그 기준점은 2030년, 2025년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갈수록 우리 눈앞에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지각판이 돌아가는 지구 에너지의 파동, 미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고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흐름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끊임없이 언급드리고 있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면, 미래를 통찰할 수 있다면 부의 반열에 올라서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제가 부자가 될 것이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의심을 한 적이 없어요. 그냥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자신이 봤던 미래를 확실하고 확신하고 우직하게 길을 걸어가는 것.
대부분의 부자가 됐던 사람들은 그 미래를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이기심이 사회이익 창출, 애덤 스미스를 다시 본다. 자, 보면 보이지 않는 손 가격에 따라 수요 공급 균형 찾는 과정 설명, 도덕감정론 국부론 저서에 남겨, 자유시장경제 철학 초속노화, 자본주의의 아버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애덤 스미스. 자, 근데 여기에 저는 좀 필터링 하고 싶어요. 뭐죠? 보이지 않는 손이 아니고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 수요 법칙, 공급 법칙 이런 게 있죠. 저는 다시 한번 명령하고 싶습니다. 보이지 않는 고래에 의해서 미래는 지금까지 에너지의 파동이 만들어져 왔습니다. 1차 산업혁명, 영국에서 18세기 후반에 증기기관이 개발이 되었죠. 두 번째, 전기의 혁명이었죠. 여기에 미국의 6대 왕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 에너지의 파동은 1차 산업혁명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거예요. 3차는 월드 와이드 웹, 3.5는 모바일, 그리고 4차, 네 번째 혁명으로 이어지고 있죠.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다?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고래, 보이지 않는 고래, 고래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겁니다. 그들이 무슨 일을 벌이는지. 철밥통, 월급쟁이 때려치고 충동적으로 창업했다. 머스크도 날아오게 만든 남자, 바로 누구를 의미하면요? 이분이죠. CATL의 창업자이자 회장인 정위친 CATL 회장입니다. 세계 최대 배터리 회사 타이틀을 거머쥐다. 자, 그리고 철밥통 걷어차고 외자기업에 입사했고 지금 세계 최대의 CATL의 회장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을 명명하기에 도전의 역사라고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 또한 미래에 배팅하고 있죠. 그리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고 있죠. XRP, 그리고 가상자산의 시가총액이 형편없이 싸져 있는 그 가치에 투자하고 있다는 거죠. 그 말이 의미하는 바는 뭐죠? 저는 미래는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너지의 파동을 그쪽으로 보내고 있고 이사를 하고 있는 과정 중이라는 거죠. 그 과정 안에서 가격적으로도 또는 미디어상에서 이슈상으로도 끊임없이 수십 번, 많게는 수백 번 흔들어댈 겁니다. 이 마라톤에 완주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이라는 거죠. 지금 가격은 똥값이지만 다이아몬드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인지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아이오닉 5가 미국에서 무인 택시로 운행 중이라는 계획인데요. 모셔널, 미국에서 연말 아이오닉 5 무인 택시를 운영한다. 라스베거스에서 서비스를 시작하고 레벨 4 자율주행 기술 현실화, 테슬라와 비교 말라. 현대차가 20억 달러 합작 투자한 바로 모셔널이라는 회사인데요. 여기 아이오닉이 무인 택시는 달랐다라고 하면서 현대자동차 합작 법인인 모셔널이 올해 말 미국 라스베거스에서 완전 무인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에 나선다. 자, 정말 새로운 세상이 온다는 거죠. 자율주행 택시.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세상의 판때기가 완전히 다 바뀌는 겁니다. 자율주행 차가 오게 되면은요, 사람이 운전대에서 손을 놓게 됩니다. 즉, 운전하는 게 불법이 되는 거예요. 차 모양과 함께 사람은 아예 소프트웨어로 자동차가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이런 파급이 오게 되면은요, 결국 자동차 생산량도 지금보다 현저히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차, 자동차 부품, 건설, 석유화학, 정유, 에너지 모든 부분에 패러다임이 전환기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비단 이 산업뿐만 아니라 판 자체가 바뀐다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저희 회사 앞에서도 또는 판교에서건 어디 종로에서건 을지로에서건 명동에서건 자율주행 시범 버스를 보고 있어요. 이 조그마한 버스가 계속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시간차마다. 그 말이 의미하는 바는 뭐죠? 새로운 세상의 도래함을 의미한다. 지금의 챗 GPT, 인공지능, 엔비디아가 많이 언급되었죠? 이것뿐만 아니라 ARM 또한 언급이 되고 있고요. 중요한 건 반도체뿐만 아니라 코인과 가상경제, 메타버스 다 맞물려서 온다는 겁니다. 여기 타게 되면은 뭘로 결제가 될까요? 바로 CBDC, stable coin, NFT, 각종 코인과 토큰들. 이걸 연결하는 건 뭐다? 심장은 XRP입니다. 아시겠죠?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네이버 지도에 동네 맛집 자동 등록된다. 네이버 소상공인 연합회와 협약, 지도 애플리케이션에 업체 정보 주기적으로 반영한다. 카카오도 전국 시장 100곳 지원한다. 지도 애플리케이션과 연계놓고 경쟁 치열하다. 네이버 플레이스 등록 사업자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죠. 국내 지도 애플리케이션 사용자 점유율은 네이버 지도, 티맵, 카카오맵, 구글 지도 순입니다. 자, 이걸 의미하는 바는 뭐죠? 다 방금 전에 보셨던 자율주행차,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자, 볼게요. 최근에 나왔던 아이폰 이후 16년 만에 기대감 폭발, 애플 신제품 뭐길래, 제가 언급드렸던 자, MR 헤드셋, XR 헤드셋, 그리고 오큘러스, 이런 시리즈가 나온다는 거죠. 다 맞물려서 움직인다. 지금은 스카우터처럼 가상경제에 들어가고 여기에 가상경제와 증강현실이 입혀지게 되겠죠. 이미 입혀져 있고, 그리고 여기서 새로운 메타버스와 함께 연결되는 그 과정에 있는 겁니다. 제품이 나오고 하드웨어가 나오고 여기 소프트웨어가 미친 듯이 입혀지게 되겠죠. 아까 방금 전 언급드렸던 이 자동차에도 마찬가지예요. 소프트웨어가 미친 듯이 입혀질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양명석 SK텔레콤 메타버스 부사장, 메타버스 결제 서비스 3분기에 출시한다. 엔터테인먼트 업계와 협업할 것. 장식용 아이템 공연 티켓 거래, 이걸 시작으로 확장해 나가겠죠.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거를 일관적으로 연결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연결되는 거니까. 이 새로운 세상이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선제적으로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아시겠죠? 2025년엔 메타버스 내에서 소액 결제가 활발해질 겁니다. 일명 메타버스 경제 시스템이 새로운 수익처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이다.
어쩐지 쿠폰 매일 주더라. 배달의 민족 쿠팡 진짜 쩐의 전쟁 시작. 배달 플랫폼 다시 쩐의 전쟁. 코로나가 공식적으로 해제가 되면서 경기가 리바이벌되고 자산시장도 꿈틀꿈틀 거리고 있습니다. 2023년도 하반기는 제가 폭등장이 예상이 된다. 끊임없이 일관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죠. 중요한 건 이것도 맞물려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니 얘네들이 수익성이 일시적으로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얘네들이 자본을 투하하는 이유는 뭘까요? 여기가 노다지이기 때문이죠. 다 대부분 이제 유통망이 줄어들게 되고 얘네가 직관적으로, 자, 아까 방금 전에 보셨던 이 기사와 연결됩니다. 자율주행 택시, 그리고 자율주행 택시, 트럭, 배달 로봇도 나온다. 완전 무인은 언제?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이 하드웨어 기기들이 바로 직거래와 함께 공유경제와 함께 얘네가 시스템이 통제하게 되는 세상, 그리고 여기 소프트웨어가 미친 듯이 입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배달의 민족 쿠팡, 그 플랫폼은 그 시발점에 있다는 거죠. 이 그림을 연결시켜 보세요. 미래는 그냥 오는 게 아니다. 더불어 코로나19뿐만 아니라 새로운 코로나, 또 다른 코로나가 우리 곁으로 올 수 있다. 그 부분 또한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그 부분을 준비해야 됩니다. 20여 년 전 쏘아올린 탐사선으로 사상 첫 화산 모습을 실시간으로 중계했다. 지구에서 3억 킬로 떨어진 화성의 모습이 사상 처음으로 지구에 생중계됐다. 유럽 우주국에서. 자, 화성. 머스크가 자주 언급하는 말이죠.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궁극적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6년 뒤 화성에 인류 보낸다는 일론 머스크의 거대한 도전. 스타쉽 타고 2029년 화성 첫발 목표. 2050명, 100만 명 규모의 자급도시 계획을 하고 있다. 여기 보이시죠? 스페이스X가 구상하는 화성 도시 개념도. 자, 이런 거를 왜 할까요? 몇 가지로 압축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지구가 아프다. 지구의 수명이 얼마나 남았을까요? 사람이 살아가기에. 두 번째, 인간의 끊임없는 도전과 욕심과 탐욕일까요? 그런 부분들이 맞물리겠죠. 중요한 건 어쨌든 우리는 이 부분을 맞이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 또는 다음 세대가 진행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세대에서건 간에 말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고 도전하는 게 우리 투자자의 삶의 일부가 되어야 되겠죠. 미래에 투자하는 거니까. 미래의 도전은 이들이 하고 미래를 만드는 이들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게 투자자의 가장 큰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난치병 자가면역 질환 정보 150조 원 시장이 들썩인다. 글로벌 제약사 속속 신약 개발.
자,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열린 유럽 류마티즘 학회 유라 2023에서 차려진 글로벌 제약사의 부스 모습. 자가면역질환 치료제의 성과를 알리는 학회에 130국가, 130여 개 국가가 제약바이오 종사자 1만 8천여 명이 찾았다. 유럽 류마티즘 학회. 자, 대한민국에 글로벌 제약사가 있을까요? 글로벌 제약사가 가기 위해 도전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셀트리온이라는 기업이죠. 셀트리온이 탄생한 이후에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삼성바이오에피스가 또한 진행해서 따라오고 있죠. 걔네는 CMO 그리고 신약에 도전을 하나가겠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주요 글로벌 제약사 2022년 시가총액을 보게 되면은요. 존슨앤존슨, 일라이릴리, 화이자, 에브비, 에피, 머크, 로쉬, 노바티스, 아스트라제네카, 브리스톨 마이어스킵, 암젠, 사노피, 길리어드 사이언스, 리제네론, 버텍스, GSK라고 명명되는 글락소스미스클라인, 바이엘, 론자. 이 론자가 세계 최대의 CMO 회사입니다. 삼성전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에피스. 걔네도 추후에는 신약에 도전을 하겠죠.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들 제약 바이오 산업에 국내에서는 100여 년이 넘었어요. 셀트리온이라는 회사가 20년이 넘는 조금 넘는 시간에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남들이 도전하지 못했던 분야에 세계 최초의 역사를 썼던 겁니다. 그리고 도전하고 20년 뒤 결과물은 어떻게 드러났을까요? 서정진 회장은 재산 15조로 한국 최고 부자 반열에 올라가게 됩니다. 2021년도 자료예요. 2022년도, 2023년도 그 부자 순위는 매년 바뀌죠. 시가총액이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9조 이재용 4위, 고 넥슨의 창업자인 김정주 14조, 김범수 10조 2, 3위. 요거는 매년 바뀝니다. 1, 2, 3, 4위가. 한국 최고 부자 반열을 넘어서 세계적인 분야 반열에 올라가게 된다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뭘까요? 자, 우리는 CBDC의 세상이 도래하지 않았습니다. XRP의 가격은 현재 똥값입니다. 한국의 많은 분들이 XRP를 보유하고 계시죠. 저는 여기서 많은 부자가, 천문학적인 부자가 탄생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마라톤을 완주하시는 분들께 아마 도착지에 이 기록이 남겨지게 되겠죠. 다음번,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언급을 드렸어요. 이동채 에코프로 그룹의 회장이죠. 창업주이자 대기업 반열에 올라갔고요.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 또한 세계적인 부자 반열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의 주인공은 바로 XRP를 비롯한 가상자산 각 섹터별 1등, 가치가 똥값에 있는 그걸 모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세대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